안녕하세요, 피토라이더입니다. 네, 시즌 말까지 앞으로 오 회가 남은 리그전이고요. 오 회 후에는 시즌이 끝나고 이제 리그 순위를 가리게 되겠죠. 현재 저는 여유, 여유있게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팀원 쌤이 삼 위니까 어, 쌤한테 포인트를 몰아줘서 이 위까지 올리는 게 제 계획이고요. 또 오늘은 어, point per lap이라고 첫 바퀴는 중립이지만 그 다음부터는 매바퀴 일 등한테 이 포인트, 이 등한테 일 포인트를 주는 어, 그런 날입니다. 하지만 리그전과는 또 별개로 피니시만 가지고 미국 협회 카테고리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어, 리그를 노리는 선수들은 리그 포인트를, 협회 카테고리 포인트를 노리는 선수들은 피니시를 노리게 되겠죠. 또 팀원 중에 레이라는 친구가 아, 내가 한 포인트 좀만 더 있으면 카테고리 이로 업그레이드 가능한데 어, 나 좀 오늘 도와주면 안 될까? 라고 이래가지고 어, 그것도 좀 신경을 쓸 예정이고요. 어, 일단 제가 에이스로서 팀원들이 많이 희생을 했기 때문에 어, 저도 또 어, 제가 필요하지 않을 때는 도와줘야죠. 네, 포인트 경쟁 랩이 시작이 됐고요. 선두에서 이제 좀 경쟁, 어, 견제도 하고 있는데 적절하게 삼 번 자리를 물고 쌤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그걸 버리고서 다시 sweeping을 해주거나 리드 아웃 해주려고 쌤한테 지금 쌤이 뒤로 붙으라고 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쌤을 좀 몰아주고 싶어서 쌤을 리드하고 싶어 했는데 또 좌측에서 선수가 올라오니까 지금 저희가 가야 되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제가 끌고, 끌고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쌤이 먼저 나서고요. 어, 쌤이 저한테 포인트를 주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sweeping을 해주면서 포인트 없애고 너가 포인트를 가져가라, 이거를 좀 확실히 좀 메시지를 다시 <laughs> 뭐 쌤이 지금 저한테 뭐하니 하는데 야, 네가 포인트 가져가야지. 근데 제가 여유를 부리다가 <laughs> 아, 초록색 애가 나오면서 어, 쌤은 일 위를 했고 어, 저 초록색 선수가 이 위를 했습니다. 아무튼 제가 커버를 가고요. 여기서 제가 쌤이었으면은 팩으로 돌아가서 재충전했을 것 같은데 어, 굳이 또 따라오면서 좀 다리를 소모를 하더라고요. 어, 네. 이럴 거면은 제가 쌤 속도에 맞춰가지고 천천히 가속해서 쌤을 데리고 올라왔어도 되는데 좀 서로 선택이 엇갈리면서 조금 아쉬운 예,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제 바로 다음 바퀴인데 어, 저희가 또 흥분해 가서 좀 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비슷한 전략으로요. 제가 선두를 포진해 있고 그다음에 쌤은 앞으로 나오는 트레인을 이제 마킹하는 건데 안 위협적인 선수 바로 뒤에 레이, 그다음에 왼쪽에 위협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갈만합니다. 그래서 뒤가 비었기 때문에 뒤에서 레이가 끊어 먹어주고 제가 나오면서 지금 뒤에 보면서 고개, 어, 쌤 위치를 확인하고요. 어, 이 정도 속도나 파워에도 댄싱을 하면서도 뒤쪽 후방 확인을 할 수 있으면 <laughs> 예, 쌤이 화나, 아, 신나가지고. 아, 근데 여기서도 쌤한테 일 위를 양보하려고 페달을 놨는데 같이 놨습니다. 아, 좀 너 좀 포인트 좀 가져가라고 한 건데 아, 자꾸 <laughs> 저한테 포인트를 주네요. 얘는 또. 아무튼 어, 스프린트로 지쳤을 때 이제 뒤에 보시면은 네, 프리미어 팀 검은색 저지죠. 진짜 흠잡을 수 없는 타이밍의 어택입니다. 그래서 서로 쳐다보게 되고요. 어, 완벽한 타이밍에 이렇게 어택을 하게 되면은 서로 선두에서 어, 누가 이제 잡을 건지 이런 거를 미루면서 급격하게 갭이 커지는 네, 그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 선수도 이제 티티를 굉장히 잘 타요. 하-, 하지만 솔로 어택은 임팩트가 정말 낮고요. 그다음에 각 팀의 domestic들도 아직 쌩쌩하니까 잡고 있고, 제가 계속 앤디 off 이렇게 어, 앞쪽에서 끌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앞에 뭐 솔로 비에이일 뿐이고 저희가 끌 이유가 없기 때문에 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뭐 작전을 이제 계속 얘기를 해준 것도 좋습니다. 앤디 자체도 어, 이 리그에 조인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 여기 보시면은 기-, 제대로 기회를 잡고 이용, 이용해 먹는 법인데요. 어, 좀 제가 봐도 조금 <laughs> 짜증이 날 수 있는데 앞에서 이렇게 어택을 커버하러 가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어, 바로 붙어주면서 뭐 한 사백 와트, 오백 와트 내지만 이렇게 공짜로 버스 타고 올라가는 거는 아, 놓치지 않는 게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이제 붙여주니까요. 어, 마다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가다 보면은 이 선수가 붙여주다가 이제 저한테 좀 로테이션을 넘기려고 이제 뒤쪽을 볼 거예요. 이랬을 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죠. 같이 협력해서 가던가 아니면 얘를 버리고 가던가. 네, 지금 이제 <laughs> 저한테 끌라고 이제 신호를 보낼 건데 어, 지금 보니까 같이 갈 걸 그랬는데 이 당시에는 버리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가속 파워 갑자기 올렸고요. 드래프트 라인에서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흔들어주면서 드래프트를 최소화해주니까 웬만해서 붙기 힘들죠. 그래서 뒤에서 갑자기 점으로 이제 가는 거고요. 여기에서 근데 문제는 저랑 같이 비에이를 갈 사람이 없습니다. 아우디도 지금 저를 봤기 때문에 어, 열심히 페달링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 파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도 한 이백오십, 뭐 이백 와트 정도로밖에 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를 데리고 피니시 라인까지 가봐야 스프린트에서 밀리기 때문에 저랑 같이 비에이를 갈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저도 그걸 또 알기 때문에 저는 나와서 비에이를 망치는 게 목적이고, 또 뒤에 있는 선수가 이제 아우디가 지금 뻥카친다는 걸 알아챘기 때문에 나라도 가야겠다 하고 지금 어택을 하는 거고요. 아우디는 뭐 어, 그래 내 전략이 먹혔구나 하면서 흐흐 하면서 가고 있고, <laughs> 에이펙스는 어, peloton이 왔기 때문에 탈출이라도 해본 건데 어차피 다 마킹이 됐고요. 저는 이제 쌤을 이제 찾아서 이제 lead out 해주려고 하는데 안 보여서 일단 따라가면서 어, 계속 지금 뒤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 쌤이 없네. 그래서 아, 살짝 늦게 다시 붙어요. 그래서 나라도 가야겠다. 나라도 포인트를 좀 없애주는 게 유리하니까요. 그래서 저라도 가야겠다고 쫓아가는데 제 앞에 있는 선수도 굉장히 스프린트가 좋은 선수기는 합니다. 그래서 좀 타이밍을 좀 미스해가지고 아, 저 선수가 이 바퀴에 일 등으로 들어오고 제가 이 등으로 들어와서 제가 일 포인트만 예, 가져왔고요. 앞서서 삼 인 비에이가 저기 앞에 보이죠. 이제 앤디가 좀 좁혀주고요. 저랑 레이가 이제 domestic으로서 어, 바-, 잡아주면은 쌤이 발사를 해서 포인트를 가져오면은, 어, 완벽하겠죠. 제가 나서서 살짝 끌어주고 이제 레이가 나옵니다. 또 뒤에 프리미어 선수 검은색 저지는 또 이걸 또 알기 때문에 굉장히 스마트하게 제 뒤로 바로 붙죠. 이제 레이가 여기서 불태워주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쌤의 위치를 살짝 파악하고 있는데 지금 peloton 이 번 자리에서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은, 어, 갭이 어, 저 정도는 잡을만 해요. 그래서 레이가 마지막 좀 성량을 좀 불태워주고 지쳐간다는 게 느껴질 때쯤 제가 바통 터치해서 예, 잡아주면은 앞에 있는 삼 인들은 좀 지쳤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또 꿀팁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접근할 때는 은밀하게 하다가 이제 추월할 때쯤 파워를 확 올려주는 게, 어, 바로 버리고 갈 수 있는 게 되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뒤를 확인했는데 쌤이 없어서 바로 파워를 어, 죽이고, 어, 보냈는데 쌤이 다행히도, 어, 이제 드래프트를 또 받으면서 나와서 이번 바퀴에 또 일 등을 가져와서 포인트를 또 추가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뭐 쌤이 리그 삼 위에서 이 위로 올라가는데 무리 없이 갈 수가 있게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yes, 휴 하면서 만, 아, 만족의 한숨을 쉬고 있죠. 앞쪽 보시면 이제 레이스 후반, 후반부입니다. 어, 삼 인 비가 생기려고 하고 있고요. 레이가 저기 바로 앞에 보이죠. 그래서 최대한 보내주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는, 할 건데 어떻게 하는지 좀 보시죠. 어, 레이의 특징은 스프린트는 굉장히 안 좋아요. 근데 티티는 좀 어느 정도 되고요. 근데 스테이지 레이스에 맞는데 오늘 같은 레이스에는 적합하진 않죠. 그래서 앞에 <laughs> 선수가 저랑 좀 기싸움 하다가 포기하고 붙죠. 이런 날에 대신에 한 삼, 사 인 되는 비에이로 레이를 보내주면은 뭐 거기서 꼴찌를 하더라도, 어, 오 위까지 주는 포인트를 좀 가져올 수 있겠죠. 그래서 레이스 하기 전에 레이한테 만약에 우리가 널 보내주면은, 어, 아끼다가 마지막에 최선을 다해봐 라고 한 상태고요. 지금도 끼어들면서 끊어먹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시겠는데요. 어, 살짝 앞쪽으로 나와서 내가 끌어줄 것처럼 모션을 취하다가 너까지는 보내준다 하고 제가 또 나가서 예, 갈 것처럼 갈 것처럼 하다 파워 죽여주고요. 백, 백 와트죠? 백구십 와트. 자, 선두 받는 척 하면서 사이드로 빠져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스프린터인데 제가 안 갔기 때문에 타팀의 스프린터들은 또 저를 보고 있고, 어, 근데 쌤은 피니쉬도 가져오고 싶어서 지금 눈치 보면서 앞쪽 가고 싶은 네, 욕망을 드러내고, 어, 비에이를 미스했던 아우디가 나갑니다. 어, 그 뒤를 바로 마킹하고 쌤이 가고 있고요. 어, 뭐 저희로서는 비에이가 성공해서 레이가 포인트를 얻어도 나쁘지 않고요. 만약에 타팀이 이제 추격을 해서, 어, 비에이를 잡아도 뭐 쌤이나 제가 피니시가 가능하니까 나쁘지 않죠. 어, 레이가 포함된 오 인 비에이가 좀 앞쪽에 보이는데요. 뭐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가고 있습니다. 서로 이제 왼쪽 보시면 저기, 어, 눈치 보고 하는 사이에 이제 성공이 거의 확실시된, 어, 그런 상태가 되겠고요. 어, 에이치비 하겐스 벌맨이 이제 쫓고 있고, 뭐 오 인이 갔으니까 이제 포인트는 남아있지 않고요. 여기서, 어, 일 위로 들어간다, 이 그룹에서 일 위로 들어간다 해도 뭐 포인트는 없는, 상-, 없는 상태지만 뭐 자존심이 걸린 뭐 그런 스프린트죠. 그래서 앤디가 나와서 좀 끌어주는데 뭐 혼자 이거를, 어, 고속으로 속도를 올리는 거는 좀 역부족, 약간 부족해요, 화력이. 그래서 지금 좌측 보면은 라이더가 올라오죠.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더 빨리 갔어야 되는데, 어, 저도 근데 뒤쪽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신경 쓰다가 타이밍 맞춰서 붙어주고요. 한 두 템포 정도 쉬다가 발사를 하려고 지금 뒤를 보면서 아우디가 발사하는 타이밍에 저도 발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뒤를 보면은 네, 쌤도 굉장히 강력하게 따라오면서 저랑 쌤이 원투 펀치로 peloton에서는 네, 우승을 가져오지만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쌤은 리그에서는 육 포인트를 추가를 하면서요. 총순위 이 위로 올라왔고요. 성공이죠. 그다음에 결과를 레이가 말해주면 되겠는데요.
How'd you do?
Nice.
네, 그래서 레이는 피니시 사 위로 협회 포인트 이 점을 획득했고요. 뭐 이러면은 뭐 양쪽으로 다 성공이죠.
I was hoping for at least two.
네, 이렇게 너 이 등은 했어야지 하면서 농담도 좀 하고요.
Good job though.
잘했다는 칭찬도 잊지 않고, 이렇게 해서 뭐 팀원들을 위해서 또 희생도 서로 해야 되는 게 뭐 아마추어 팀의 숙명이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거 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